안녕하세요. 미래를 향한 흥미진진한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우리는 종종 미래를 꿈꾸며 설렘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막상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래를 위해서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 이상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시간, 열정, 그리고 꿈을 향한 끊임없는 투자가 중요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마치 마라톤과 같아서 당장 눈앞의 만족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의 즐거움을 포기하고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최근 미래에 대한 고민을 진지하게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미래 준비는 시간과 열정을 투자하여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은 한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계획했던 일들을 미루고 사소한 것에 시간을 낭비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곤 합니다. 자기 개발 서적을 읽으며 시간 관리의 중요성을 되새기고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을 따라하려고 노력해봅니다. 하지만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의욕이 넘치는 날도 있지만 게으름에 젖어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어떤 것을 배우고 경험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방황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세상에는 흥미로운 분야가 너무나도 많고 배우고 싶은 것도 해보고 싶은 것도 끝이 없습니다. 선택의 기로에 서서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 저는 글쓰기를 통해 저의 생각과 경험을 기록하고 싶습니다. 단순히 일기장에 끄적이는 것을 넘어 다른 사람들에게 읽힐 수 있는 글을 쓰고 싶습니다. 제 글이 누군가에게는 작은 영감을 주고 누군가에게는 공감과 위로를 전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글쓰기를 통해 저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안에 숨겨진 생각과 감정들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그것들을 글로 표현하는 과정 속에서 새로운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막상 글을 쓰려고 하면 막막함을 느낍니다. 어떤 주제로 글을 써야 할지, 어떻게 하면 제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큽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언제까지 지속 가능할지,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 걱정이 앞섭니다. 특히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걱정이 가장 큽니다. 매달 월급을 받으며 생활하고 있지만 늘 빠듯하게 느껴집니다. 갑자기 목돈 들어갈 일이 생기면 금세 마이너스 통장을 사용하게 됩니다. 돈을 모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미래를 위해서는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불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한다는 것을 느낍니다. 저는 이제까지 저축에만 집중해 왔습니다. 하지만 저금리 시대에 저축만으로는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앞으로는 저축뿐만 아니라 투자에도 적극적으로 나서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투자는 단순히 돈을 불리는 수단을 넘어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진 시간과 열정을 투자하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물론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하지만 충분한 공부와 준비를 통해 위험을 줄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글을 쓰는 과정은 제 자신을 돌아보고 미래를 향한 계획을 구체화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미래가 기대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미래에 대비해 나갈 것입니다. 저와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어떠신가요? 우리 함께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